안녕하세요. 오로라 공주예요. 반가워요.
예전에 뭐 경제 잡지에도 나왔다시피 예약을 안 하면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분이셨어요.
네네.
기업 회장님들이 유난히 찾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유난히 줄을 서서 기다렸던 이유가 있을 텐데 아직까지도 그런 발길들이 끊어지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네. 저는 점을 볼 때요. 그 사람의 입장에서 점을 봐요.
음.
뭔 얘기냐면 만약에 사업가가 오시면 제가 사업가의 마음에서 점을 봅니다. 그리고 좀 냉철하게 보는 편이에요. 그분이 안 좋으면 안 좋다고 분명히 짚어주고요. 또 안 좋았을 때 어떤 방향으로 가는가 제시하고요. 그리고 저 나름 경제 공부를 많이 합니다. 주식을 얘기해야 되는데 코스피 이런 걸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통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선생님들도 경제나 또 이런 모든 면에 다양하게 팔방미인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예전에 그 경제 잡지에는 어떻게 해서 또 실리신 거예요?
네. 제가 경제인들을 많이 이렇게 손님으로 계시다 보니까 그쪽에서 섭외가 들어왔죠. 네.
근데 원래 그런 거 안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런 거 촬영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호랑이가 이빨이 빠지긴 빠졌나 봐요. 옛날에는 그 큰 소리 치고 뭐 이렇게 섭외가 들으면 됐어요 이랬는데 요즘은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 왜 근데 기업 회장님들 오시면 조금 특별해요?
네.
점을 보실 때는?
특별하시죠. 그 아우라가 느껴져요.
기업 회장님.
대표적인 회장님들 이렇게 오시면 말씀은 별로 없으신데 눈으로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럼 사전에 미리 어딘지는 알고 오시.
아니요. 사전에 모르죠. 그냥 예약을 하면 그냥 어느 뭐 회사, 뭐 삼성이면 삼성, LG면 LG 오시면 이제 보죠, 제가. 네.
아, 그래요?
네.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회장님들 오셔서 물어보시는 그 질문들이 비슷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그 왜 그러냐면요. 그분들은 회장님이 될 수밖에 없는 성향을 갖고 계신다는 걸 저는 느끼는 게 뭐냐면 자기의 이득보다 밑에 사람, 그러니까 직원을 위한 그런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그 회장님의 그 그릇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우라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이득보다는 이
그럼요. 사회나 또 아니면 그 회사를 위한 그런 정책 같은 거, 그런 게 정말 확고하신 분들이 사실 많아요.
그 회장님들이 아직도 찾으시는 이유는,
영이 맞다는 거죠. <laughs> 네.
그죠? 그렇게 해서 좀 소문이 많이 났어요.
네.
소문이 많이 났는데 그러면 일반인들이 쉽게 또 예약을 못하는 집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네, 네.
쉽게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제가 그 옛날부터 삼성동에 있을 때부터 일반 분들은 별로 못 뵀어요. 그리고 저희 집 자체가 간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결국은 뭐 지인이나 물어물어 이제 이렇게 소식을 듣고 여기를 와야지 제가 뭐 광고를 막 낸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집을 그냥 올 수는 없어요.
지금 일반인들이 이제 요 시점을 해서는 조금 수월해질 수 있는 연결고리가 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간혹 가다가 무료로 그냥 봐주시는 경우가 있으시던데 그건 어떤 경우예요?
네네. 한 번씩.
제가 들었을 때 조선족 목소리가 들릴 때가 있어요.
음.
그럼 그런 분들은 정말 애타는 분이고 너무 모르는 분이야.
네.
그러면 그런 분한테 제가 점사를 받고 보기에는 제가 너무 죄송해요.
네.
그래서 그런 분한테는 그냥 궁금하신 거 있으면 다 물어보시라고 제가 다 말씀을 드리고, 또 제가 전화를 받았을 때 우리 부모님 같은 목소리가 들릴 때, 어머님 같은 목소리 들릴 때 그때도 제가 그냥 받아줘요.
음.
제가 봉사할 수 있는 한, 아는 한 그냥 해드리고 싶고, 미약하나마 제가 지금까지 알았던 노하우나 모든 걸 그냥 이렇게 봉사하고 싶은 마음, 제가 해드리고 싶은 사람한테 그냥 제가 해드려요.
이 영상 보고 또 무료 점사 봐달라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많아지실 수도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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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죄송한 얘기지만 저기 어떤 회장님을 위해서 제가 기도를 하고 굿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 사람들의 이렇게 점사를 보거나 그러지는 못해요. 요즘 제가. 그래서 이 기도가 끝나면 제가 다시 일반 점사로 돌아가겠지만, 제가 약속한 부분이 있고 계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그 점사를 볼 수가 없어요. 제가 조만간에 그 회장님이 소원하신 소원성취를 이루게 돼 있으니까 조만간에 제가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아무튼 죄송합니다. 제가 예약도 받아야 되고 점사도 받으려야 되는데, 근데 이제 제가 팁을 드리자면 저녁 늦게 전화하는 우리 매니저가 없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받습니다. 그 전화는 무조건 무료 점사를 받이, 대신 우리 매니저가 알면 이건 난리 납니다. 저는 혼납니다. 그걸 알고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